코스피가 기어이 삼천을 넘고야 말았다. 최근 수익이 정체되어 있던 간장게장은 점점 초조해졌다.
제가 한화 시스템을 이렇게 반반씩 나눠서 분할 매도했고요.
평소처럼 줄 때 먹었는데 내가 먹은 건 발톱의 때였다. 매도한 종목들은 팔고서 이십 퍼센트가 더 올랐다. 유튜브를 켜면 돈 많이 번 사람들의 간증이 속출했다. 아, 부럽다. 아, 너무 부럽다. 안녕하세요. 대불장에도 앓는 소리 하는 간장게장입니다. 제가 아예 돈을 못 번 게 아닌데 그동안 제가 주식으로 오 년간 번 돈을 다른 분들은 요즘 장에 막 하루 만에 버시더라고요. 물론 물려있는 주식 기다리느라고 아직 수익 없으신 분도 많을 거라는 거 알지만 그런 분들도 양전하면 수익이 갑자기 몇백 단위로 막 나기도 하시더라고요. 요즘 현금 들고 있으면 바보 소리 듣는다는 그런 풍모 가운데서도 저는 일단 바보답게 현금 들고 있고요. 그동안 소외주에서만 매달리던 모습을 탈피하고자 최근에는 주도주에서 놀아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한번 가면 크게 먹는 장이라는 게 저한테는 익숙하지가 않아서 아직도 저는 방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제가 카카오뱅크로 잡아봤는데요. 어, 지금 매매 중이긴 한데 어, 손절도 했고 다시 재진입도 해봤고 지금 진행 중인데요. 이것도 이따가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왜 카카오뱅크를 선정을 했었는지 설명을 드리자면 그 전날에 미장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엄청 급등이 나왔었어요. 씨오엔엘 아무튼 뭐 그런 주식들이 엄청 아 다음날 그러면은 어, 관련주들이 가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그중에 이제 카카오뱅크를 고른 거거든요. 프리장에서는 그냥 보다가 어, 오늘 한번 쏴주겠다 싶어가지고 본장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탔는데 바로 또 내리꽂더라고요. 거의 뭐 천 원 가까이 빠져가지고 또 일봉상으로 아 무너질 지점인가 싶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삼분의 일씩 분할 매도를 했어요. 근데 올라오면서 왜 삼분의 일씩 팔았지? 원래 올라오면 낌새를 채고 더 사든가 뭐 아무튼 어, 평소랑 다르게 한번 분할 매도를 해본 건데 아무튼 이때 전량을 다 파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완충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팔고 어, 이 지점에서 한 번 더 샀어요. <laughs> 또 다시 내리꽂길래 좀 버텼다가 한 천 원 정도 더 익절을 했죠. 이렇게 형편없는 거래를 해가지고 만 칠천 원 손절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됐냐면
아,
아! 오후장에 이렇게 요새 좀 쏘는 일들이 많아지네요. 아, 속쓰려 어떡해. 금요일 보시면은 이렇게 삼만 이천팔백오십 원까지도 올라갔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렇게 양봉을 상상을 하면서 들어가 본 거잖아요. 그런 뭐 계획은 괜찮았는데 제가 이런 변동성 자체를 대응을 잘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엔 하면서도 답답한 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한양행 주주분들께는 죄송하지만 제가 이십 주를 한번 사봤습니다. 금요일 장 끝날 때쯤 진입했는데 어차피 지수가 계속 오르려면 소외된 섹터에도 수급이 들어올 거라 생각해서 매수했고요. 에이치엠엠은 이십 주 정도 더 추매를 했습니다. 현재 제 키움 계좌 상황은 이렇고요. 토스는 기아랑 엘지이노텍만 남아 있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돌부처냥이 이리 오세요. 돌부처냥이 얼굴 좀 보여드릴까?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돌부처냥이는 꽤 뚱냥이에요. 그런데 제가 평생을 고양이만 키워본 사람인데요. 학창시절부터 쭉 고양이만 키워왔는데 이제 제 명에 다 못 살고 먼저 무지개 다리 건너간 케이스가 엄청 뚱뚱해가지고 아이들이 한 아홉 살, 한 열 살쯤에는 약간 갑자기 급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돌부처냥이를 엄청 사랑하니까 어, 이대로는 더 두고 볼 순 없겠다 싶어가지고 돌부처냥이 다이어트 프로젝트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몇 달간의 다이어트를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좀 효과를 봐서 그 방법을 어, 공유를 해봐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소중한 고양이들과 그래도 오래오래 같이 사는 게 집사들의 꿈이니까요. 많은 노력을 들여가지고 돌부처냥이 다이어트를 한 후기를 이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렇게 고양이 다이어트 전용 사료로 바꿔주고요. 이 브랜드를 홍보하는 건 아닌데 각 브랜드마다 다 라이트 아니면은 뭐 인도어 이런 식으로 다이어트 라인이 있어요. 그런 거를 사시면 되겠고요.
왜? 영상 찍는데 왜? <laughs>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옆에 보시면은 몇 컵 먹어야 되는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당 킬로수에 맞는 컵을 계산을 하셔가지고 꼭 양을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다이어트 사료도 많이 먹이면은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기 때문에.
이게 지금 종이컵보다 조금 작은 컵인데요. 이렇게 요만큼 채우면은 하루 먹어야 되는 권장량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 컵으로 해가지고 한 번 줄 때 이거 절반씩 이렇게 주거든요. 하루에 두 번 급여니까 이렇게 절반씩 나눠가지고 요만큼씩 이렇게 줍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다이어트 사료만 먹이면서 체중 감량을 극대화하고 싶었는데 간절한 돌부처냥이 눈빛을 보면 또 간식을 아예 안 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하루 두 번만 츄르 주는 걸로 규칙을 정해서 사료급여 사이사이에 간식을 두 번만 허용했습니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아, 일반 냥이도 동일하게 먹었습니다.
야, 이제 간식 끝났어. 오늘 두 개 벌써 먹었잖아.
이렇게 궁디팡팡을 해주면은 엄청 좋아해요. 그리고 이렇게 좀 살찐 부분 위주로 단단하게 뭉쳐져 있는 그런 부분을 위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줍니다. 네, 전혀 아프지 않아요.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누우면은 뱃살 마사지도 엄청 중요해요. 해보자.
이렇게 약 두 달 동안 돌부처냥이를 온몸 마사지를 해주면서 관리를 해주었더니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는데요.
골랐어요, 골랐어요.
아이, 비켜 비켜. 맨날 그러고 있어. 어? 돌부처. 어? 의자에 맨날 이러고 있어 얘. 어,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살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 말랑 말랑 뱃살이 엄청 많이 빠져가지고 와, 어깨를 잃고 얘를 살을 빼, 빼준 보람이 있다. 진짜 말랑말랑해졌어. 완전 땡땡했거든요. 완전 진짜 막 물을 꽉 채워놓은 그런 배 마냥 완전 땡땡했는데 음, 요즘 살이 엄청 많이 빠져가지고 뿌듯합니다.
오구, 다시 몸 재볼까? 오, 재볼까? 밑에 한번 넣어가지고, 아이차. 해, 넣고요. 이렇게 재보면, 오, 오십육까지도, 어, 이렇게 당겨서 하면은 오십육까지도 되고, 오십육, 오십육이 됐습니다. 어, 보람이 있다. 어, 다이어트한 보람이 있다. 돌부처 오래 살아야지, 그치?
제가 돌부처냥이 다이어트 꾸준히 해서요. 앞으로도 어떤 변화 있는지 종종 보여드릴 거고요. 돌부처의 무병장수를 위해 정상 체중까지 갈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안녕.
그럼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그럼 또 만나요. 안녕. <laughs>